십 년째 저의 몸무게는 사십칠 킬로그램! 유지 비결은 요즘 아주 핫하죠. 화장실 진짜 잘 가서 깜짝 놀랐어요.
제가 십 년째 이 몸무게를 유지할 수 있었던 그 이유를 one food 다이어트, 저녁 굶기, 여섯 시 이후에 아무것도 안 먹을 거야.
궁금하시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Jong-hee Bihaenggi. 오늘은 제가 Jong-hee Bihaenggi 채널을 오픈하고 처음으로 여러분들과 얘기하는 다이어트 컨텐츠입니다. 우! 그동안 많은 분들이 비결이 뭐냐, 다이어트를 하냐, 다이어트를 할 필요성이 있냐 라고 많이들 댓글에 남겨주셨었는데요. 지금 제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는 지가 십 년 정도 됐어요. 꽤나 오랜 기간 동안 현재 지금 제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는데 왔다 갔다 마이너스 뭐 일, 이 킬로그램, 플러스 일, 이 킬로그램는 계속 조금씩의 변동은 있지만 평균적인 이 몸무게를 제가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남들이 볼 때에는 다이어트를 아마 전혀 하지 않는 사람처럼 먹는 것도 자유롭게 먹고 심지어 야식을 습관처럼 <laughs> 즐기고 맥주 한 잔씩 먹는 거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아예 살이 안 찌는 체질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. 근데 절대로 그렇진 않다는 거, 저의 다이어트 비법과 제가 십 년째 이 몸무게를 유지할 수 있었던 그 이유를 모두 다 공개하겠습니다. 먼저 저한테 동안이라고 많이들 얘기해 주세요. <laughs> 제가 올해로 마흔한 살 팔십오 년생입니다. 동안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 중에 하나는 같은 몸무게로 살기예요. 풍선도 그렇잖아요. 풍선을 후 하고 불었다가 바람이 쑥 빠지면 쭈글쭈글쭈글, 또다시 후 하고 불었다가 또 바람이 빠지면 쭈글쭈글쭈글쭈글쭈글. 우리 사람 몸도 똑같이 몸무게 변화가 좀 많은 사람들은 주름도 많이 생기고요. 탄력도 그만큼 잃을 수밖에 없어요. 근데 항상 똑같은 몸무게, 비슷한 몸무게를 쭉 유지하면 주름 탄력이 좀 일정하게 좀 오래 유지되기 때문에 평생을 좀 비슷한 몸무게로 유지를 해야 덜 늙을 수 있다. 자, 근데 다이어트 방법이 어렵거나 복잡하거나 내가 아주 작정을 해서 다이어트를 한다라고 하면 이게 유지가 안 돼요. 원푸드 다이어트, 저녁 굶기, 여섯 시 이후에 아무것도 안 먹을 거야, 이렇게 하면 이게 십 년 동안 뭐 이십 년 동안 유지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내 몸의 습관을 쉬운 방법으로 들여놔야 어그러뜨리지 않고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술을 잘 먹진 않아요. 술을 잘 먹지는 못하는데 술을 좋아하는 애주가고요. 기름진 거나 짜고 매운 것도 잘 먹고요. 저녁에 뭐 치킨도 시켜 먹고 피자도 시켜 먹고 막 라면도 먹고 막 그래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십칠 킬로그램을 유지할 수 있는 저의 방법. 먼저 제가 하고 있는 다이어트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혈당 다이어트입니다. 요즘 아주 핫하죠. <laughs> 혈당 스파이크가 튀지 않게 혈당을 조절하면서 살찌지 않는 몸을 만드는 거. 요렇게만 하면 된다. 먼저 제일 유명한 야단탄, 야채 먹고 단백질 먹고 탄수화물 먹는 요 순서를 지켜주시는 겁니다. 그래서 처음에 샐러드라던가 혹은 미역국에 미역 먼저 먹어요. 어, 시금치 반찬이 있어요? 시금치 먼저 먹어요. 이렇게 야채를 먼저 먹습니다. 야채가 좀 없으면 반찬 안에 들어있거나 국 안에 들어있는 하다못해 양파라도 먼저 먹고 저는 시작을 합니다. 뭐 어렵지 않게 생각해요. 왜냐면 우린 늘 해야 되는 거니까요. 야채를 먹고요. 그리고 단백질을 먹습니다. 예를 들면 계란, 고기 등등. 그리고 탄수화물, 밥, 면 이렇게 먹는 겁니다. 근데 어떻게 고기 다 먹고 밥만, 이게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 이, 삼 분 정도는 야단탄을 저는 그냥 지켜줘요. 의무적으로. 그 다음에 다 같이 먹는 거야. 그런 식의 순서를 저는 지키는데요. 야채를 매일 먹어야 된다라고 해서 집에 채소나 막 이런 거를 막 사다 놨어요. 저도 혼자 살고 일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다 무르고 또 더 버리고 또 사와야 되는데 안 사오고 이러는 경우가 너무 허다해서 온전한 야채를 식사 전에 먹는 게 막 쉽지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차전자피를 먼저 먹습니다. 혹은 채소를 막 여러 가지를 넣어서 즙을 내놓은 야채즙 같은 거를 먼저 먹어요. 채소를 안 사온 날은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을 마련해 놓는 거죠. 그리고 단백질, 탄수화물 요 순서대로 먹으려고 노력합니다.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던 애사비, 베니그리스 거 먹는다는 거 몇 번 소개해드렸는데 저는 맹물은 아직도 잘 먹기 싫더라고요. 플레인 탄산수 있죠? 탄산수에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 넣어요. <laughs> 식사 전에 먹습니다. 이게 식초 성분이다 보니까 거의 매일 먹는 저 같은 사람들은 치아가 부식될 수 있다고 해요. 반드시 빨대를 이용해서 식사 전에 애사비를 한 잔 먹고 식사를 해요. 근데 이거를 매일 제가 미니 통에다가 한번 넣어 다니기도 했는데 그게 막 새는 경우도 있고 사람들 많은데 막 유난스럽게 막 타서 먹기가 좀 불편할 때 있거든요. 그럴 때 먹으려고 제가 요 골리 apple cider vinegar 구미를 미국 여행 갔다가 사왔던 거 여러분들이 몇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어떤 의사 선생님이 애사비에 관련된 영상 진실 혹은 거짓 해가지고 찍은 컨텐츠를 제가 봤더니 apple cider vinegar에는 발효 식초 성분이 들어있어서 치아에 좋지 않다? 근데 그 구미를 내 치아로 씹어서 먹는 거예요. 잠깐 먹을 때는 괜찮겠지만 장기적으로 복용을 하실 때에는 치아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. 그리고 혈당을 조절하는 저만의 마지막 방법은 식사 후에 반드시 움직이는 겁니다. 식사하고 나서 널브러지고 누워있고 가만히 있고 사무실에 앉아있고 이러는 동안에 혈당 스파이크가 또 튀기 때문에 군것질이 땡기고 초콜릿 이런 게 먹고 싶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움직이래요. 그럼 혈당 스파이크가 튀지 않고 또 안정적으로 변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동네 한 바퀴 산책, 이게 제일 좋긴 하죠. 혹은 헬스장 가서라도 런닝머신 위를 편안하게 걷는다. 아, 제일 좋죠.
근데 어디 나가거나 헬스장을 갈 수 있는 여력이 안 될 때 있잖아요. 그냥 집안에서 제자리에서 걷기 또는 스쿼트를 한 백 번 해줘요. 백 번이 어려울 것 같죠? 제가 요즘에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일 일 백 스쿼트 챌린지를 하고 있거든요. 아직 안 하시는 분들 저랑 같이 하세요. 제가 벌써 엉덩이가 막 단단해졌어요. 하루에 그냥 백 번 하는데 이걸 따로 시간 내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열 번씩 끊어서 했다가 스무 번씩 끊어서 했다가 삼십 번씩 끊어서 했다가 지금 백 번을 그냥 한 번에 해요. 쉬워요. 그럼 오 분도 안 걸리거든요. 그래서 식사 후에 스쿼트라도 오십 번이라도 근육을 사용하면 혈당 스파이크가 좀 튀지 않는다고 해요. 이렇게 혈당 다이어트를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화장실을 잘 갈 수 있는 배변 활동을 잘해야 돼. 체지방이 쌓이지 않게 좀 저는 보조제를 먹어주는데요. 일본에서 사왔던 보조제를 먹기도 했었고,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거의 일 세대 인플루언서죠. 강희재 님이 공구를 하시는 걸 보고 제가 구매를 한 와사비다이어트, 화장실 진짜 잘 가서 깜짝 놀랐어요. 와사비의 잎을 이용해서 다이어트 성분으로 만들어낸 건데요. 체중 감소, 비엠아이 지수 감소, 엉덩이 둘레 감소, 허리 둘레 감소, 그리고 렙틴, 인슐린 호르몬 감소, 체지방량 감소 이렇게 써 있어요. 배변 활동이 엄청나게 원활하더라. <laughs> 지금 하루에 하나 정도 먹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저도 하루에 한 알 먹고요. 조금 과식했다거나 야식을 먹고 돌아온 날에는 한 개 정도를 더 먹고 잠을 자면 그 다음날 배변 활동이 좀 원활하게 샥 나와서 개운하고 가뿐하거든요. 식욕 억제제는 절대 먹지 않습니다. 식욕 억제제가 아니라 체지방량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화장실을 잘 갈 수 있게 하는 보조제를 먹거든요. 그래서 이런 말 있잖아요. 옛날에 똥통에 빠져서 똥독이 올랐다. <laughs> 들어보셨죠?
좀 빠져봤어요.
<laughs> 똥이 진짜 독한 성분, 안 좋은 게 사실 몸 밖으로 배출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똥독이 오르면 막 뭐가 난다고 하잖아요. 똥을 잘 못 싸면 그런 적 있지 않으세요? 피부가 막 뒤집어지는 거예요. 피부가 컨디션이 안 좋고 변비 있는 사람이 그럴 수 있거든요. 배출되지 못하고 가득 들어있으니까 혈색도 안 좋아지고 트러블이 유발되기도 하고 다이어트에도 악영향을 미치는 건데, 이 안 좋은 독성분의 똥이 자꾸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씩 혹은 두 번씩 배출이 되면 이 몸이 원활하게 편안하게 돌아가서 지방이 쌓일 겨를이 없어요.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는 보조제를 늘 하나씩은 배변 활동이 원활해지는 걸로 고르는데 아주 좋습니다. 피디님, 제가 이거 하나 드렸었잖아요.
저는 덩치가 커서 두 개 먹어야 되는.
<laughs> 화장실 잘 가죠?
첫날에 엄청 효과를 많이 봤고 먹으면 먹을수록 이제 마음이 편해지고 편해가는 느낌?
그쵸? 화장실 진짜 편하게 가요.
대첫날이 조금 공포스러웠죠.
<laughs> 다이어트는 굉장히 간단해야 된다. 좀 유지하는 다이어트, 이게 좀 건강한 다이어트 같거든요. 사실 저도 이십 대 후반에 아주 뚱뚱했어요. 지금 사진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그때 연기할 때였거든요. 어디 막 오디션 보러 가면 막 살 빼라고 막 이러고 막 성형하라 그러고 막 그때 막 그랬었어요. 그렇게 뚱뚱하지도 않았던 몸이었는데 다이어트에 대한 강박이 생기면서 막 먹는 거에도 집착이 생기고 아침, 점심, 저녁을 굶다가 밤 열 시 넘어서 갑자기 막 눈이 횟가닥 돌아가지고 큰 투게더 그걸 한 통을 다 비우고 성에 차지가 않아. 또 막 쿠키를 찾아. 젤리를 막 계속 먹어야 돼. 막 그랬었어. 그래서 그때 진짜 제가 무서워서 몸무게를 재본 적은 없는데 아마 제 기억에 오십 후반 정도 되지 않았을까. 근데 이제 서른한 살부터 지금까지 진짜 한 십 년 동안을 이 몸무게를 쭉 유지하고 있습니다. 남들이 생각하는 그런 대단한 다이어트를 하지 않아요. 그래서 주변에선 종혜 넌 참 잘 먹는다 이 얘기를 할 정도니까. 그래서 저랑 같이 좀 건강하게 유지하는 다이어트를 하실 분들은 저희 Jong-hee Bihaenggi 채널 구독해 주시면서 중간중간 다양한 건강한 다이어트 방법들 많이 많이 알려드릴게요. 자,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